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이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라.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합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더 큰 소리로 메리 크리스마스. 다시 옆 사람 손을 한번 잡아주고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날이 성탄절입니다. 그래서인지 성탄절만 되면 생각나는 것이 산타 할아버지가 뭘 줄까 하고 늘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어린아이들은 눈 내리는 밤에 선물 보따리를 짊어지고 방문을 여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기다립니다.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크리스마스가 돌아오면 좋은 선물을 기대하는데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이 있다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임을 믿으시면 큰 소리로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독생자를 우리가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는 이 세상과 내세에 영원한 구원의 선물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귀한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땅에 오셨는데 무슨 선물을 가지고 왔는지 오늘 하나하나 알아보면서 이 선물을 다 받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기에서는 첫 번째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선물로 주셨어요. 오늘 십 절 말씀에서 잘 나와 있는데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라고 말씀했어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이냐? 이것이 바로 복음이요 굿뉴스인 줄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예수님이 탄생하신다는 것은 그분이 오셔서 우리 모두를 구원시켜 주신다는 큰 기쁨의 소식, 굿뉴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보면은 이렇게 말해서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시려고 오셨다는 소식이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인 줄 믿습니다. 천사들이 노래하면서 그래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라고 이렇게 찬송을 했어요. 여러분요, 영광을 아시죠? 저 영광이 뭐, 영광이 뭐가 유명하냐면 영광 뭐 굴비. 영광이 얼마나 굴비가 유명하는지 집집마다 굴비. 근데 영광에 가면은 뭐라고 써져 있냐면 하늘에는 영광, 영광은 굴비 이렇게 써져 있어요. <laughs> 뭐라고요? 하늘에는 영광, 영광은 굴비. 네. 여러분요, 정말로 하나님께 우리는 늘 찬양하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길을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이보다도 더 기쁜 소식은 없어요. 우리의 생명을 살려주신 구원의 기쁨의 소식, 우리는 정말 이 기쁨의 소식을 나만 듣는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도 전하면서 모두가 천국의 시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예, 죽을 병에 걸렸는데 누가 나를 대신해서 그 병을 감당해 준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얼마나 이것보다 더 큰 기쁨이 어디가 있겠어요. 오늘 성탄에 가장 기쁜 소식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생명을 구원해 주신다는 기쁜 소식을 천사들이 찬양을 하면서 가장 기쁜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할렐루야. 하나님 주님이 주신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이 바로 생명을 저와 여러분에게 선물해 준 줄 믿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나타나서 큰 기쁨의 소식을 우리에게 전했는데 십일 절에 보니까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마음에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예, 이 큰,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들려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선물을 주시냐면 빛을 주시려고 우리에게 오셨어요. 오늘 구절 말씀에 보면은 잘 나타나 있는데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무서워지 아니했더라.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침에 크게 두려워하지 않는지라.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쳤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날 주의 생명의 빛이 두루 비춰왔어요. 예수님은 생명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말씀에도 참빛, 예수님이 참빛이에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으니라고 <laughs> 말씀했어요. 여러분, 캄캄한 밤 부둣가의 등대와 같이 갈 바를 모르는 우리 인간들에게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안내하여 주시고 저 영원한 천국까지 생명의 빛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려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오시는 날 주의 빛이 온 세상에 온 누리에 두루 비쳤다고 했어요. 이 빛만이 어둠을 몰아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둠은 마귀 사탄이 거하는 처소가 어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빛으로 오셨어요. 어둠의 영은 빛이 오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둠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어둠이 깔려 있습니까? 마음과 가정과 이 세상의 어둠도 생명의 빛 대신 예수님이 오시기 때 다 사라진 줄 믿습니다. 마음에 어둠이 있으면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요, 태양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 항상 태양은 떠 있어요. 그러나 먹구름이 태양을 덮어버리면 태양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소욕으로 먹구름처럼 우리의 마음에 어두움이 덮여 있을 때, 세상의 것들로 덮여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 마음을 어둡게 합니까? 성경에는 죄가 먹구름처럼 하나님의 빛을 다 가려버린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삶의 어두움도, 우리의 민족의 어두움도, 전 세계에 전쟁하고 있는 이 전쟁의 어두움도 생명의 빛 대신 주님이 오실 때, 주님이 거하실 때 어두움은 사라지고 그 길이 빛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해서 죄악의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여러분의 심령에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우리 대한민국에도, 여러분의 사업에도, 세계 온 누리에 두루 비춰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려고 오셨어요. 할렐루야. 평화를 주시려고 오셨어요. 오늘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평화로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평화라는 말보다 더 좋은 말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어떤 곳이냐면 평화가 있는 곳엔 천국의 생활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평화가 깨져버린 시기, 질투, 미움이 있는 곳에는 지옥으로 변해버려요. 악한 마귀는 바로 파괴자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분쟁을 일으키는 것이 악한 마귀예요. 가정에 침투해서 자꾸만 가정의 불화를 조성을 합니다. 이것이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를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들어가는 곳마다 파괴되는 거예요. 그 마귀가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평화를 파괴시켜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평화롭게 살 때 마귀가 하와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평화를 깨뜨려 버림으로 말미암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평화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에 평화를 주시고 우리의 가정에 평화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 민족에게 평화를 주시려고 예수님이 하늘 보좌를 버려두시고 이 땅에 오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가 이루어진다라고 했어요. 이것이 주님이 오신 곳에 이루어지는 은혜인 줄 <clears throat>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모십시다. 아멘 하는 사람만 들어와요. 오늘 이 주님을 우리의 마음 심령 성전에 모셔야 합니다.
이천 년 전 베들레헴 마구에서 탄생하는 그 예수님이 아니라 그 주님은 오늘 역사의 현장에서 성령으로 지금 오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임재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우리의 가정에 임재하시고 우리의 교회에 임재하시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임재하시고 여러분의 사업장에 임재하십니다. 그래야만이 평화의 종이 울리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을 회복하는 길이요, 은혜의 길이요, 축복의 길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기 예수가 오실 때 세 가지의 우리에게 선물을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첫째는 good news, 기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clears throat> 사망 가운데서 구원해 주실 good news, 네, good news, 이 복음, 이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나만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퍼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빛으로 오셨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사업에도, 삶의 현장에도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어두움은 물러가요. 믿으시면 아멘. 어두움은 떠나간 줄 믿습니다. 마귀는 어둠이에요. 어두움, 마귀. 마귀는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 마귀가 하는 일인데, 마귀가 빛 대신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기만 하면은 떠나가는 거예요. 저주를 가지고 질병을 가지고 떠나갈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그리고 우리에게 평화가 우리의 마음속, 마음과 가정의 혼돈의 무질서의 역사에서 평화가 정말 우리에게 깃드는데, 이 평화의 주님을 모셔드리기만 하면은 이 평화의 종이 오늘 성탄을 통해서 우리에게 와서 우리의 마음에 평강이 깃들고 우리의 마음이 기쁨이 넘치고 우리 마음에 즐거움이 넘치는 평강의 삶을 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리스마스 캐롤 중에 백이십삼 장을 보면 후렴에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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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이라는 이런 찬송가 후렴이 있습니다. 이 노엘 노엘이라는 것은 Now all is well이라는 것의 줄임말이에요. 앞을 보세요.
나팔 보세요. 이 말의 뜻은 노엘, 노엘이라는 뜻은 이제 예수가 오셨으니 이제 모든 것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탄절 오늘 예수가 오셨으니 여러분들의 모든 일이 잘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노엘 이주엘. 이 말은 뭐냐면 예수가 오셨으니 이제 그 예수 받아들이기만 하면 모든 것이 잘 돼요.
아멘.
형통해요.
아멘.
믿으시면 아멘.
아멘.
빛으로 인도돼요.
아멘.
구원받게 되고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 예수님 모시고 이제 여러분의 삶 속에서 모든 것이 잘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